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감사합니다. 2025년 2월 5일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10장 1절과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아멘. 사무엘상 10장 1절 말씀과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한 배경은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지고 그의 아들들이 사사로서 공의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백성들의 이러한 상황에서 다른 이방 민족들처럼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요구했습니다. 자, 그들의 요청은 표면적으로는 정당해 보였으나 사실은 하나님이 자신들의 진정한 왕이심을 거부하는 행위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직접 백성이 너에게 말한 소리를 모두 들어주어라. 그들이 버린 것은 내가 아니란다. 자신들의 위에 왕으로 있을 나를 버린 것이라 말씀하신 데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 이스라엘의 요구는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혼란 속에서 안정적인 리더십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간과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왕으로 계시며 그들을 통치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의 요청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방식에 의존하려는 잘못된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시며 사울을 초대 왕으로 세우십니다. 이는 단순히 백성의 요구를 수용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를 드러내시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왕으로 이끄는 구속사적 계획을 점진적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으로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울의 선택과 기름 부음입니다. 사무엘상 10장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선택되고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자, 이 장면은 단순한 인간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명확히 드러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이 사울의 선택과 기름 부음을 통해 하나님의 선택과 인도하심, 그리고 인간의 한계와 이 소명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섭리에 따른 사울의 선택입니다. 자, 사울은 우연히 왕으로 선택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잃어버린 나귀를 찾기 위해 떠난 여정에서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고, 자, 이는 겉으로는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미 사무엘에게 사울을 보내겠다고 말씀하시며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계획을 밝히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했을 때 그 요구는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세상의 방식을 따르려는 잘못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시고 자신의 주권과 섭리를 통해 이를 이루십니다. 자, 이 사울의 선택은 하나님의 계획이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도 이루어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름 부음의 상징적 의미입니다. 자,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음을 선언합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은 하나님이 특별한 사명을 부여하는 상징적 행위로 왕, 제사장, 선지자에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성령에 임재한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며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심을 상징합니다. 이후 사울은 성령의 감동이 되어 예언하게 됩니다. 이 사명과 책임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단순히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그의 뜻대로 다스릴 책임을 맡습니다. 자, 사울에게 주어진 사명과 연약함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그가 여호와의 기업의 지도자로 세워졌음을 밝힙니다. 자, 여기서 기업의 지도자라는 표현은 사울이 단순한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야 할 영적 책임을 부여받았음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나 사울은 자신을 이스라엘 지파 중 가장 작은 지파에 속한 자로 낮추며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또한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도 자신감을 보이지 못하고 숨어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 두려움과 믿음의 부족을 드러냅니다. 우리 역시 종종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연약함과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자격이 아닌 그의 능력과 주관에 달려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자, 사울의 기름 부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자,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지만 결국 그의 한계와 연약함으로 실패를 합니다. 이는 인간 왕의 불완전함을 보여줍니다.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은 사울보다 더 나은 왕 다윗을 원했지만 다윗조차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인간 왕의 실패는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자 메시아로 우리의 구원과 하나님의 통치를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표적의 확인입니다. 자, 사무엘상 10장 2절에서 7절 말씀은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 사무엘이 그에게 주어진 세 가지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과 계획을 확인시키는 장면입니다. 이 표적들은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음을 확증하는 증거로 주어지며 동시에 그의 믿음을 강화하고 순종을 요구합니다. 자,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울에게 맡겨진 이 사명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적은 나귀를 찾은 소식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라헬의 묘실 근처에서 두 사람이 만나 나귀가 이미 찾았고 아버지가 너를 걱정하고 있다 말합니다. 이 나귀를 찾으려던 여정은 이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해결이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의 개인적인 필요뿐 아니라 그를 통해 더 큰 계획을 이루고 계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필요까지도 알고 계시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자, 두 번째 표적은 떡과 포도주 제공입니다. 자, 사울은 다볼 상수리나무 근처에서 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중 한 사람이 사울에게 떡 두 덩이를 줍니다. 자, 떡과 포도주는 하나님이 그의 길을 준비하시고 공급하신다는 상징입니다. 이는 사울이 앞으로 맡게 될 사명에 필요한 하나님의 공급과 도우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그분의 충분한 공급을 신뢰해야 합니다. 세 번째 표적은 선지자 무리와의 만남입니다. 사울은 선지자 무리를 만나게 되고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며 그들과 함께 예언하게 됩니다. 이 성령의 임재는 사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았음을 상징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로서 왕으로서 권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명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성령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할 수 없습니다.
표적의 목적은 단순한 사건들이 아니라 사울에게 하나님이 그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확신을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명하셨습니다. 자, 사울은 주어진 이 세 표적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음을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순종과 확신을 요청하였습니다. 자, 사무엘은 표적을 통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새로운 사명에 자신감을 가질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공개합니다. 표적은 단순히 사울 개인의 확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서 그 부르심을 하나님께 직접 주셨음을 나타냅니다. 자, 6절 말씀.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자, 이 세 번째 표적에서 성령이 사울에게 강력히 임하며 그가 예언하는 장면은 구속사적 입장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다스릴 지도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사울은 나중에 성령의 임재를 상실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됩니다. 이 사건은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자, 예수님은 성령으로 충만하시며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완전한 왕이십니다. 우리에게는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능력이 주어집니다. 세 번째로 사울의 숨김입니다. 자, 사무엘상 10장 20절에서 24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사울이 왕으로 임명이 되는 중요한 장면을 묘사합니다. 자, 이 장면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공식적으로 세워지는 사건이지만 동시에 사울의 인간적인 두려움과 연약함이 드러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가 부르심 앞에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지를 깊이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먼저 제비뽑기를 통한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집합시키고 제비를 뽑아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을 공개적으로 드러냅니다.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그 중에서도 마드리의 가족 중 사울이 선택이 됩니다. 자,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으로 제비뽑기는 인간적 방법처럼 보이지만 이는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는 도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로 정하셨고 이를 공적인 방식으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사울의 왕직은 단순히 사무엘 개인의 선언이 아닌 이스라엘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의 선택으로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선택이 백성 모두에게 분명히 이해되도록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자, 사울의 숨김과 두려움입니다. 사울이 제비로 선택된 후 사람들은 그를 찾았으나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물은 후에야 사울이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왕으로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두려움과 부담감 속에서 자신을 숨겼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 자신감 부족과 불안함을 느꼈음을 보여줍니다. 자, 사울이 느낀 두려움은 크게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책임에 대한 부담감으로 왕직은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고 보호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인식의 연약함입니다. 사울은 자신을 이스라엘 지파 중 가장 작은 지파에 속한 자로 여겼으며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인식이 그를 위축시켰습니다. 자, 백성 앞에 나타난 사울입니다. 자, 사울이 사람들 앞에 드러났을 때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는 더 클 정도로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3절입니다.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은 사울을 가리키며 보라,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가 아니냐 선언합니다. 이에 백성들은 왕 만세를 외치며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사울의 키와 이 외모는 왕으로서의 조건을 갖춘 것처럼 보였지만, 자, 하나님의 선택은 이 외적인 조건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울이 가진 외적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사울을 환호하며 왕으로 받아들였지만 이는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인간 왕을 원했던 이 마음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참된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 사울의 숨김과 연약함은 결국 인간 왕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 부르심을 온전히 감당할 만한 믿음과 담대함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은 인간 왕이 가진 본질적 한계를 드러내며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참된 왕, 즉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온전히 감당하신 참된 왕이십니다. 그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으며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 사울의 이야기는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님과 대조를 이루며 인간 왕의 실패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완전함으로 완성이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왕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처럼 세상적 기준으로 지도자를 구하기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사울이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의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계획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은 항상 완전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 삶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은 하나님이 인간의 요구와 실패 속에서도 여전히 주권적으로 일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의 궁극적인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참된 왕으로 모시고 그의 통치 아래 살아가며 예수님의 복음에 더욱 깊이 깊이 뿌리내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의 축복을 받는 기도의 시간입니다.